오 나이스 7점.
아니야 저 순서 지금 아빠부터 해야지 다시.
아 진짜. 그럼 나 6점부터 다시 시작할게.
순이 몇 점이야? 4점이지.
응. 나 똥꼬가 너무 나왔어.
어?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지
3점 3점 3점
아니야.
아니 아니지 안 나왔잖아 잔디 잔디는 안 나왔잖아.
3점 3점 3점.
안 닿잖아. 3점 아니야. 4점이야.
알았어 4점.
7점
뭐 이렇게 잘해?
8점
뭐 너
아 9점 학교에서 이거밖에 못해.
학교에서 뭐 하는 거야? 그래?
이거랑 공기놀이. 오 너.
너 은근히 발로 막 미는 것 같아. 어?
나 지금 8점이지. 아이야.
아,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이.
아니야.
한 번도 세운 적이 없어.
점
왜 이렇게 잘해? 어?
10점.
<laughs> 어?
아!
어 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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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네, 다 왔는데.
야씨, 뭐 아빠 어떻게 던져?
나 11점.
오!
오.
5점. 그냥 받나?
내가 1등이야 지금 나 11점이야.
<laughs> 4점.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던졌는데 이렇게 세워지면?
밑에 쓰면은 10점.
어.
어.
어, 나 아까 그거 했는데.
아, on이다, on이다.
진짜. 아빠 마이너스 1점!
아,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야, 너, 뭐,
12점. 아, 12점.
너 학교에서, 어?
아. 이것만 해.
아, 나 진짜.
이거랑 축구만 해. 점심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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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4점.
3점이야, 뭐야?
3, 아니, 그냥 4점으로 해줘.
on이.
아니, 근데 그래도 아빠도 꼴찌야.
아빠 1점이냐, 지금?
어.
야, 씨.
13점. 아, 13점.
오호호호호. 야, 마이너스 될 뻔했어.
음. 아이고.
두 바퀴 돌리면 3점 하자.
그래.
아이고, 미안하다. 아니. 아, 자꾸, 자꾸 미는, 자꾸 미는 것 같아.
어, 잠깐만, 잠깐.
어? 마이너스 안 되려고.
14점.
<laughs>
아이고.
10점 될 뻔했어.
오, 오.
<laughs> 위험했다.
10점 노린다. 나이 멋있다.
오!
4점.
4점.
나 10점만 노린다. 24점 된다.
우리 집에 안 갈래?
몰라. 가지 마.
내 차례잖아.
손님.
너무 약한데?
뭐야. 솔직히 이거 10점 힘들어, 이거는. <laughs> 아니, 이건 빵점 아니야, 빵점. 옆으로 떨어졌어. 쇼.
오케이, 아빠 0점.
빵점이야.
아!
우와!
어, 마이너스네.
어, 마이너스네.
어, 아니야. 어, 아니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야.
어, 알겠어. 13점. 자비로운 서온.
1점.
몇 점? 아, 어, 다 왔는데?
안 닿았어.
어, 여기 다 왔어.
안 닿았다고.
다 왔는데? 어.
여기 잔디밥판 이거 이것만 다 있어.
아니, 여기 다 왔는데?
아니야.
올려.
너 아빠랑 팀 먹었냐? 어? 이씨.
너 자꾸 몸을 이용해, 너. 응?
아니 나 이렇게 친 거잖아.
아!
머리 위로 올라오면 3점.
어, 머리로 넣으면 10점이지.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아니, 머리 위로 이렇게 해서 위- 위에까지 올라왔다 내려오면 해봐.
근데 그러면은 탈락, 오.
이거 자.
그래, 근데 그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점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떠, 떨어질 확률이 높잖아. 그러니까 삼, 그러니까 5점.
오, 깜짝이야, 씨.
머리 위로 올라오면 5점.
10점만 노린다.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면?
아!
요렇게.
이렇게 높게 올라가면.
높게.
뭐하냐.
너 3점. 1점 까였어.
아이고, 씨.
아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아우.
아우
튀겨? 아이. 어? 2점. <laughs> 이러다가
아니 이게 아니야 이거.
근데 그, 그래도 아직 너가 아빠보다 1점 높아.
2점이야. 난 5점을 노린다.
형아가 지금 1편이
아이고.
아!
안 됐어, 안 됐어.
다 썼어.
안 됐어.
아니, 아빠가 아까 이렇게 됐었는데. 아빠 아니라고 했어. 아, 너무 튕기는 게 있어. 아,
오! 오!
그 방법을 알았어. 오케이, 아빠 마이너스 1점.
네, 좀.
아빠 지금 0점.
아이 비켜봐.
우훈아 고마워. 어, 아빠 마이너스 1점.
아니, 마이너스 2점이야, 지금. 아, 나 진짜. 어?
응.
웃지 마, 너.
아이고. 씨. 10점 노리기. 이제 3점, 3점, 3점.
그럼 플러스 3점, 3점. 오.
이, 이제 지금 1점 아빠.
안 돼!
어.
오케이, 오.
아빠 지금 4점이야. 아, 너무 세.
어?
다른데?
어딜 다. 아, 아빠 밀어준 거잖아.
이렇게 했는데. 아야.
오!
14점. 아이고, 씨. 아이고.
인정? 인정하십니까? <laughs> 인정하십시오. 어? 훈이 뭐야?
4점.
훈이 1점이야 그러면?
응?
마이, 마이, 0점이겠네.
2점 그래 인정. 그래. 아 1점이다 1점. 훈이 1점. 아빠 이겼거든 지금 아빠 4점이거든. 안 돼! 오!
이건 4점 줄게, 4점. 아빠 8점.
와, 아 이거 5점짜리잖아. 위로 올라왔잖아.
위로! 아니, 5점, 이, 위로 올라오면 3점이라 했잖아.
5점이라니까.
아니, 3점이라고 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그럼 7점.
진짜.
아까 4점이었으니까. 아빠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어.
10점? <laughs> 오케이, 좋아.
어, 나랑 5점 차인데?
아, 훈이, 훈이.
어, 무섭다. 에이, 무섭다.
먼저 20점 만들기 할까? <laughs> 너 자꾸 밀어. 어?
진짜로? 나 지금 15점인데? 나 5점만 더 하면 되네.
야, 밑에서 이렇게 쓸 뻔했어. 지금. 이거, 이거 100만 점이다, 100만 점.
0.1점. 지금 훈이, 훈이 지금 2.1점. <laughs> 나도 위에 한번 도전해볼까?
야, 공원 와서 하자는 게 고작 이런 거냐?
어.
이렇게 넓은 데에서 이거만
이렇게 넓은 데서 여기 이렇게 좁게 여기 잔디 여기 앉아가지고 어, 바람도 불고 추워 죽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조막 져가지고.
이렇게 완전 넓은 데에서
떠!
아, 콧물 나. 어?
아빠를 뭐 따라해봤어. 아, 이거. 아빠는 키가 커서 안 되는 거야.
아빠 이렇게 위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건 몇 점이야?
그건 20점 해야 되겠는데. 근데 튀겨서 안 돼, 그건.
30만 점.
아이 이것 때문이야 다.
아니, 훈이 마이너스 3점이야, 지금?
내 차례지, 내 차례. 어.
응.
<laughs> 너, 이- 넌 10점부터 시작해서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좀 높게 해보자. 아이고.
아, 아깝다. 오, 될 뻔했어.
아, 그냥 나는 그냥 이걸로 할게. 아! 어, 큰일 날 뻔했다. 아빠 3점만 노리고 있어, 지금.
나 지금 몇 점이야?
아빠 10점. 야!
아빠 9점.
9점. 아, 나.
아, 9점.
아, 잔디가 탔어.
12점.
3점 차이다. 어떡하지? 떨어져라!
아. 아, 잔디 안 닿네.
달 뻔.
<laughs> 오.
오케이, 16점. 오케이, 17점.
<laughs> 다시 또 달리네. 오.
아, 17점.
아. 아, 눈치 봐, 너. 왜 눈치 보는 거야? 왜? 다, 안 닿았어?
해빨리.
응.
안 단 거야?
응.
알았어. 이거 봐.
나 지금 17점이야. 아, 와.
아. 아.
너무 세, 너무 세. 아이고, 씨. 너무 잘아!
아빠 근데 있잖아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쓰면
아, 진짜. 그건 뭐 어차피 계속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해도. 이렇게 되잖아. <laughs> 자, 훈이, 훈이.
응,
오! 와, 이게 나가려던 게 여기서 다 붙잡았어.
이거 3점.
3점 줄까?
응.
오케이, 훈이 그럼 1점 된 거야, 다시.
근데, 아, 분이 잘하고.
오! 빵점.
오케이. <laughs> 아, 똑같은 거 계속 달리다가. 17점. 20점 가자. 18점.
오.
아이고.
바람이 불어, 왜 바람? 아이, 던졌는데 일로 와.
봤어.
아빠, 아빠 지금.
11점.
오케이, 20, 20점 가자. 아, 너무 세.
어어어.
나이스! 개꿀!
10점. 훈이. 하게 딱 떨어졌으면 됐는데.
아빠 이렇게 해서 아니 잠깐
아, 너, 너는 한 번이라도 해, 좀, 그냥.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우면 어떻게 돼?
그거?
천만 점.
500만 점.
500만 점?
천만 점.
저거 한번 가보자.
근데 저기 못, 못 살면 아웃이야.
아니 안 할래.
못 세우면 그냥 마이너스인데?
오케이, 마이너스.
<laughs> 마이너스 1점.
10점인데 내가 갑자기 마이너스 1점.
19점.
오, 마지막이야?
아이고!
아, 여기 단 거 같은데.
아, 뭐다! 한 번만 더 하면 끝.
마이너스 2점.
아, 손가락 계속 붙어 있었어. 아우!
오, 이것도 3점짜리인데, 훈이 했으면.
바람이 안 부는 지금. 아이. 아이고.
너 이거 노리는 <laughs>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지? 마이너스 3점이야?
마이너스 3점. 아이고!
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
마지막! 가자! 헛! 아이고!
아, 될 것 같은데.
I win the game.
제 1회 설봉 설봉 물 물 제 1회 설봉 물병 던지기 대회 우승자는 서온.
아! 우승장을.
자, 서은 박수.
Congratulations.
훈아, 훈아 박수 박수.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아니 박수를 쳐야지 무슨 공연을 하고 있어.
Congratulations.
응.
저
온다 온다.
저기 우승자님, 우승자님, 우승자님 인터뷰 하셔야 되는데요. 예?
이거는 유도된 거였다.
자, 이 물병 던지기, 물병 돌리기는 언제부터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저는 항상 3학년 때부터 물병 던지기를 2년 동안 연습해왔습니다.
역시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었군요.
네.
그럼 평소에 이거 던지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던지기 전에 내가 이 새끼들 다 발라버린다.
제가 새끼입니까?
아니요.
어, 친구들이요?
친구들이 친구들이요.
친구들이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보통 성적이 좋은가요?
아빠 저거 형아 형아 자전거 챙겨야지.
정작이요?
음.
야, 저 맨날 2등, 3등, 1등 했죠.
그렇군요. 어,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저희, 저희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에, 에, 이, 이, 이,
저 이거 꼴등 꼴등 하신 저 서훈 서훈님 마이너스 4점 어떻게 되신 거예요?
마이너스 4점 어떻게 하신 건가요?
아니야 잠깐만 아빠 일로 와봐.
어떻게 되신 거예요? 예.